안녕하세요. 올해 67 박순자입니다. 남편 먼저 보내고 혼자 산 지 벌써 8년째예요. 자식들은 다 서울 가고 저는 이 작은 읍내 집 지키고 있습니다. 하루가 참 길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라곤 화분에 물 주고 마당 쓸고, 그러다 점심때쯤 경로당 가서 밥 먹고 화투 치다 오는 게 전부예요. 매일 똑같은 하루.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석 달 전이었어요. 경로당에 새 어르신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별 관심 없었어요. 누가 오든 말든 뭐. 근데 그분이 방으로 들어오는 순간 저는 손에 들고 있던 화투를 떨어뜨렸어요. 김도연. 50여 년 전 제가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이름 들으니 바로 알겠더라고요. 그때 저는 17이었어요. 저희 오빠 친구였어요, 그 사람이. 오빠가 데리고 오면 우리 집 마루에서 숙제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 그랬거든요. 저는 부엌에서 몰래 훔쳐보기만 했어요. 키가 크고 웃을 때 눈이 초승달처럼 휘는 게 가슴이 막 뛰었어요. 근데 말 한 번 제대로 못 붙여봤어요. 그냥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어요. 그 사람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로 대학 갔어요. 저는 23에 중매로 시집 갔고 그렇게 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50년 만에 그 사람을 경로당에서 봤어요. 그분도 저를 알아봤어요. 잠깐 멈칫하시더니 혹시 순자, 동수 동생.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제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도연 씨 맞죠? 저도 모르게 손으로 흰머리를 쓸어 넘겼어요. 왜 그랬는지 몰라요. 갑자기 내 모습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 나이에. 그분은 부인을 2년 전에 보내고 고향으로 내려오신 거였어요. 서울에 자식들 있지만 고향 공기가 그립다고. 그날 이후로 경로당 가는 게 달라졌어요. 예전엔 그냥 시간 때우러 갔는데 요즘은 아침부터 뭘 입을까 고민해요. 서랍 깊숙이 넣어뒀던 립스틱 찾아서 입술에 살짝 바르고 흰머리도 단정하게 빗고 거울 보면서 내가 왜 이러나 싶으면서도 자꾸 신경이 쓰여요.
경로당 친구들이 먼저 눈치를 챘어요. 순자야, 요즘 왜 이렇게 이뻐졌어? 입술에 뭐 발랐어? 어디 나갈 데 있어? 저는 괜히 손사래를 쳤어요. 아이고, 무슨 소리야. 입술이 터서 바른 거야. 근데 얼굴이 빨개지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경로당에서 옆자리에 앉게 되면 괜히 떨려요. 손이 덜덜 떨려서 화투도 제대로 못 치겠어요. 그분은 저한테 참 잘해줘요. 점심시간에 제 옆에 와서 순자 씨, 오늘 반찬 괜찮네요. 맛있게 드세요. 그렇게 말 걸어주시고 어느 날은 집에서 딴 감을 비닐봉지에 담아오셔서 우리 집 감나무에서 딴 건데 맛 한번 봐요. 그러시더라고요. 그 감 받아들고 집에 와서 혼자 한참 웃었어요. 감 하나에 이렇게 좋아하는 내가 우습기도 하고. 그러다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비가 갑자기 쏟아졌어요. 저는 우산이 없었거든요. 경로당 처마 밑에서 비 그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도연 씨가 오시더니 말없이 우산을 펴서 제 쪽으로 기울여 주시더라고요. 같이 가요. 집이 같은 방향이잖아. 좁은 우산 밑에 나란히 걸었어요. 어깨가 스칠 때마다 심장이 뛰었어요. 17대처럼. 중간에 그분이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순자 씨. 네? 나. 옛날에 동순의 집 갈 때마다 순자 씨 보는 게 좋았어요. 저는 걸음이 느려졌어요. 부엌에서 몰래 쳐다보는 거 알았어요. 근데 그때는 말 못했어요. 동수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냥 비 소리만 들렸어요. 50년 지났는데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어요. 근데 순자 씨 다시 보니까 그때 말할 걸 자꾸 그 생각이 나요. 저는 그날 집에 와서 밤새 잠을 못 잤어요. 며칠 동안 혼자 생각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 이 나이에 시작해서 뭐가 되겠어. 자식들은 뭐라고 할까? 동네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 근데요.
혼자 밥 먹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80까지 산다 쳐도 10년 남았어. 그 10년을 혼자 외롭게 보내다 갈 거야? 아니면 누군가랑 같이 웃으면서 보낼 거야? 그래서요. 어제 경로당에서 도현 씨한테 말했어요. 도현 씨. 네? 다음에 읍내 냉면집 가요. 제가 살게요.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다니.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분이 웃으시더라고요. 눈이 초승달처럼 휘면서. 50년 전 그 웃음이었어요. 좋아요. 근데 내가 살게요. 순자 씨는 밥만 드시면 돼요. 우리는 아직 뭐라고 이름 붙이진 않았어요. 연인이라고 하기엔 쑥스럽고, 친구라고 하기엔 마음이 그게 아니고, 그냥 천천히 가보기로 했어요. 경로당 친구들은 다 눈치챘어요. 순자야, 김 선생님이랑 잘 되는 거야? 야, 잘 되라. 우리도 구경 좀 하자. 놀림도 받고 축하도 받고, 부끄럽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자식들한테는 천천히 말해볼까 해요. 냉면 먹고 와서 용기 내서. 놀라겠죠? 엄마가 이 나이에? 할 수도 있고요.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번엔 말해보려고요. 나도 남은 인생 외롭지 않게 살고 싶다고. 엄마도 행복하게 살아도 되지 않겠냐고. 며칠 전에 거울 보다가 혼잣말 했어요. 순자야, 너도 행복해도 돼. 너도 사랑받아도 돼. 평생 남 눈치 보면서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보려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 계세요? 잊지 못하는 사람, 마음속에 묻어둔 사람, 50년이 지나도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진짜인 거예요. 우리 나이에 사랑하는 게 주책이래도 괜찮아요. 남은 인생 후회 없이 살고 싶으니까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숨겨둔 마음 있으면 꺼내보세요. 늦지 않았어요. 우리는 아직 살아있으니까요.